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로이입니다. 현직 미국 대통령이 비트코인으로 35조 달러 빚을 갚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숫자로 계산해보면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깨집니다. 이 영상 끝까지 안 보면 왜 비트코인이 아니라 XRP인지 놓치게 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으로 35조 달러 빚을 갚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숫자로 직접 계산해보는 순간 완전히 다른 결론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계산의 끝에서 비트코인이 아니라 XRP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가 어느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암호화폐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현직 미국 대통령이 전국 방송에서 디지털 자산을 언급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미 시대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신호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가 던진 한마디는 단순한 화제성 발언을 넘어 전 세계 금융시장의 시선을 한 번에 끌어당겼습니다. 트럼프는 농담처럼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쩌면 비트코인으로 미국의 35조 달러 국가부채를 갚을 수도 있지 않겠나 라고 말이죠. 처음 들으면 대담하고 솔직히 말해서 꽤 멋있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말을 듣자마자 바로 계산부터 떠올렸습니다. 감정이나 기대가 아니라 숫자로 봤을 때 이 말이 과연 성립하는지부터 확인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정치적 호불호나 코인 선호를 전부 내려놓고 오직 구조와 계산으로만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왜 이 계산의 끝에서 비트코인이 아니라 XRP라는 이름이 계속해서 등장하는지도 차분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논의가 본격적으로 퍼지게 된 계기가 하나 있습니다. XRP 레저의 한 개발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XRP를 단 한 개라도 보유하고 있다면 이론적으로 세계 부의 1천억 분의 1을 가진 셈이다. 처음 들으면 솔직히 황당하게 느껴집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하지만 리플 네트워크가 실제로 무엇을 목표로 설계되었는지, 그리고 지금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려고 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이 말은 단순한 과장만은 아니라는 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화폐 시스템에는 항상 하나의 중심 자산이 존재했습니다. 금화 시대에는 금이 있었고 이후에는 달러, 특히 페트로 달러가 세계 무역과 결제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분명히 디지털 가치의 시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시대의 준비 자산은 무엇인가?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XRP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뿐만 아니라 경제학자, 정책을 고민하는 사람들까지 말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현직 대통령인 트럼프의 발언은 가볍게 넘길 수 있는 농담이 아닙니다. 만약 미국이 실제로 디지털 자산을 국가 차원의 결제 수단이나 부채 관리 도구로 고려한다면 과연 어떤 자산이 현실적인 선택일까요? 이제 숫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약 35조에서 36조 달러 수준입니다. 이는 미국의 연간 GDP를 훨씬 넘어서는 규모입니다. 트럼프의 발언을 그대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매입해 이 부채를 갚는 시나리오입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100만 개를 매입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개당 약 10만 달러 기준으로 계산해도 약 1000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엄청난 금액이지만 36조 달러라는 부채 앞에서는 거의 의미 없는 수준입니다. 말 그대로 바닷물을 컵으로 퍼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매입한 비트코인을 몇 년간 보유한 뒤 가격 상승을 기대해 매도하는 전략은 어떨까요? 여기서부터 계산은 더 비현실적으로 변합니다. 비트코인 100만 개로 36조 달러를 충당하려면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이 3,600만 달러가 되어야 합니다. 현재 가격 대비 수백 배 상승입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의 전체 시가총액은 약 750조 달러까지 치솟게 됩니다. 여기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전 세계 모든 법정화폐, 달러, 유로, 엔화 등을 전부 합친 규모가 약 50조 달러 수준입니다. 즉, 이 시나리오는 비트코인이 전 세계 모든 돈의 15배 이상의 가치를 가져야만 성립합니다. 이건 낙관적인 전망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 금융 시스템과 유동성 구조상 거의 불가능한 가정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문제는 분명합니다. 비트코인은 느립니다. 대규모 자금을 이동시키기에는 처리 속도가 제한적이고 네트워크가 혼잡해지면 수수료는 급격히 올라갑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처럼 가치 저장 수단으로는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국가와 기관이 매일 수조 달러를 이동시키는 글로벌 결제 인프라로 설계된 자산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의 발언이 화제성은 있었지만 현실적인 해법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 지점에서 자연스럽게 XRP 이야기가 나옵니다. XRP는 처음부터 보관이 아니라 이동을 위해 만들어진 자산입니다. XRP 레저는 초당 수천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고 수수료는 거의 무시할 수준입니다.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요구하는 속도와 비용 구조를 정확히 겨냥하고 있습니다. XRP의 총 발행량은 1,000억 개입니다. 이 중 상당량은 에스크로에 묶여 있고 실제 시장에서 활발히 움직이는 물량은 훨씬 적습니다. 만약 XRP 레저가 CBDC, 스테이블 코인, 토큰화 자산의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아 수십조 달러의 가치가 이 네트워크를 통해 이동한다면 XRP의 가격은 단순한 투기 논리가 아니라 유동성 논리로 설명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50조 달러의 가치가 XRP 레저를 통해 이동하고 실제 유통되는 XRP가 100억 개라면 단순 계산으로도 XRP 한 개당 5천 달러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유통량이 더 줄어들면 이 숫자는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건 허황된 상상이 아니라 글로벌 채권시장, 주식시장, 외환시장의 규모를 고려하면 충분히 논의 가능한 범위입니다. 가장 중요한 차이는 이것입니다. 비트코인은 희소성에 기대고 XRP는 사용에 기반합니다. 은행이 쓰고 기관이 쓰고 국가가 쓰면 자연스럽게 수요가 쌓입니다. 리플의 on-demand 유동성 서비스는 이미 현실에서 작동하고 있고 실제 금융기관들이 비용 절감과 속도 개선을 위해 XRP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의 발언을 단순한 농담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의 질문을 던졌다고 생각합니다. 국가 단위, 글로벌 단위의 가치 이동을 실제로 감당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은 무엇인가? 그리고 지금까지의 계산과 현실을 종합해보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이 아니라 XRP입니다. 이 변화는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은행들은 준비하고 있고 기관들은 테스트하고 있으며 시스템은 이미 깔리고 있습니다. XRP는 소음 없이 인프라를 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늘 그렇듯 어느 날 갑자기 결과로 드러납니다. 트럼프의 한마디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조만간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이 아직 제대로 찾아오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부터 조금 매력적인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알트코인들을 미리미리 잡아놓으실 필요가 있는데요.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암호화폐에 엄청나게 친화적인 대통령입니다. 올해 암호화폐 규제 관련 여러 행정명령까지 서명하면서 온갖 암호화폐 친화적 발언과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는 암호화폐 DeFi 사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최고의 암호화폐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대통령 일가가 회사까지 설립한 건데요. 현재 이 회사에는 트럼프의 모든 아들들이 자리를 하나씩 차지하며 성과를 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트럼프의 차남 에릭 트럼프가 작년에 수이코인을 담당하면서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작년 기준으로 수이코인은 믿음의 우상향, 천국의 계단과 같은 많은 별명과 함께 수많은 투자자분들의 졸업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입니다. 아직 어리지만 최근 7,500억짜리 요트를 구입할 정도로 그 행보가 심상치 않고 트럼프가 공식 석상에서도 항상 칭찬할 정도로 엄청나게 똑똑한 지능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죠.
아시다시피 트럼프는 오피셜 트럼프, 트럼프의 와이프는 멜라니아 밈코인을 런칭했었고 그 뒤로 배런 트럼프가 현재 새로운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입수했습니다. 가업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인 아들 배런 트럼프가 새롭게 발행하고 다른 암호화폐의 고문으로도 활동할 예정인데요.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과연 어떤 걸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즉 트럼프 일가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어 보입니다. 순식간에 시장의 자금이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진입하면 당연히 늦겠죠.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미리 올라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단 두 배라도 상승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미국 대통령이자 암호화폐 전략 비축에 서명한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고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고문이자 심지어 다른 암호화폐 회사들은 트럼프에게 잘 보이기 위해 로비를 하고 있고 법안 제정에 힘을 쏟고 있는 마당입니다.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고문을 맡게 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셨다라는 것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단 3초면 인증 가능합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두 가지 링크가 있는데요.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시다면 링크 클릭 시 자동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면서 문자 끝에 배런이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관련 코인 공유해드릴 거고요. PC로 시청 중이셨다면 PC 전용 신청 링크 클릭 시 팝업되는 설문지에 배런이라고 작성 후 설문을 완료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해당 코인과 목표가 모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배런 관련 코인은 금액이 굳이 크지 않아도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배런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서 정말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